뭐 후보님들이 당연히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.
그렇겠죠. 예.
어쨌든 이제 의정부 시장이 만약 되신다면 이 관료들 참 사실 많은 그 분들이 얘기를 하시는 게 관료들을 잡는 거, 그러니까 관료들을 일시키는 것 자체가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치단체장이 되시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라고 그런 질문을 제가 드려봤었는데 관료들이 너무 말을 안 듣는다. 이리 뺀지 저리 뺀지 일을 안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들이 너무 많다.
네.
예, 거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좀 일을 풀어나가실 생각이세요?
저는 최근에 그 공무원들, 의정부시 공무원들, 젊은 공무원들과 대담회도 했고 또한 노조 위원장과의 어쨌든 대담도 가졌습니다만 그분들의 참 어쨌든 그 젊은 분들입니다.
네. 아하. 네네. 어.
굉장히 똑똑하고 일에 대한 욕구도 굉장히 강하더라고요.
네.
저는 정말 의정부의 미래가 이 젊은 공직자들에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요.
어.
다만 뭐냐면 중요한 부분들은 공직자 선출직이 얼마만큼 공정하게 인사를 할 것인가, 그게 굉장히 시금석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자기한테 잘 따라온다라고 해서 그 사람을 갖다가 뭐 승진시킨다든지 뭐 그런 분들 하게 되면은 과연 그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?
네. 음.
저는 삼성에서 인사 하나만큼은 제대로 배웠습니다.
네.
공정하지 않습니까? 우리 그 실적에 따른 분명합니다.
네네. <laughs> 네, 그렇죠.
이 부분에 대해서는 업적에 따라서 정확하게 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어떤 인사 시스템을 도입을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.
예. 아, 네.